사월 구일 공시브리핑입니다. 쓰리피시스템은 현대모비스와 계약한 LMFC, LK 파워모듈 조립라인 계약 기간을 사월 팔일에서 오월 삼십일로 연기했다고 구일 공시했습니다. 계약금액은 십억 구천만 원이며 현대모비스 충주공장에 공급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에스비엠은 구일 대표이사 변경을 공시했습니다. 김철수 대표이사의 사임으로 강호균 대표이사가 신규 선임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강 대표이사는 에이앤디 인베스트먼트 이사를 역임했습니다. 코스닥 시장본부는 지난 팔 일 창해에너지어링에 대해 현저한 시황 변동을 이유로 조회 공시를 요구했습니다. 주가 급등과 관련해 공시 규정상 중요 공시사항의 유무가 있는지를 요구한 것으로 답변 시한은 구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제이더블유중외제약은 지난 팔 일 보통주를 추가 상장한다고 공시했습니다. 기명식 보통주 사만 팔천칠백십이 주며 발행가액은 주당 만 사천삼백칠십 원입니다. 증자 방식은 국내 씨비 전환으로 오는 십일일 상장됩니다. 대우인터내셔널은 지난 팔 일 자원개발 진행사항을 공시했습니다. 미얀마 해상 에이 원, 에이 쓰리 광구에서 천연가스 생산과 운송시설을 건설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투자 금액은 일조 구천삼백칠억 원이며 다음 달 가스 생산 시설을 완공하고 시운전 후 상업 생산을 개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씨아이는 지난 팔 일 미국 현지 종속회사 OCI 와이오밍 엘피의 나스닥 상장 추진설에 대한 조회 공시 요구에 다양한 자금 조달원을 확보하기 위해 상장 등 여러 가지 방안을 검토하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오월 칠일 재공시할 예정입니다. 경남기업은 지난 팔 일 베트남 노이바이 라오카이 고속도로 사공구 공사 수주 계약 기간을 연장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기존 사월 육일에서 착공 승인 지연으로 공사 기간을 연장하며 계약 기간의 변동 가능 사유로 정정 후 계약 기간을 명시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